11번입니다. 이로아 어린이입니다. 충주 남산초등학교 4학년입니다. 지정시로 다이어트 중, 그리고 자유시로 배정순 시인의 귀가 파업하나 봐.
다이어트 중. 윤보영. 학교에서 집으로 오는 길. 피자네? 아니야. 할아버지 방석이야. 통닭이잖아. 아니야. 야구방망이야. 탕수육이 있네? 아니야. 장난감이야. 살이 빠질 때까지 먹고 싶은 것을 참으려고 별걸 다 생각해낸다. 꾹꾹 참고 있는데 자꾸 생각이 나고 더 먹고 싶어진다. 귀가 파업하나 봐. 배정순. 두 개나 있으면서 툭 하면 일을 안 해. 날 골탕 먹이는 귀. 선생님께서 준비물 말씀하실 때 모둠 숙제하려고 만날 시간 정할 때 엄마 퇴근보다 먼저 집에 오면 해야 할 일 말할 때 그때마다 내 귀는 파업 중이었다. 날 벌받게 하고 친구 사이 멀어지게 하고 엄마 잔소리 듣게 하는 내 귀의 파업. 그동안 눈으로 보는 것만 좋아하고 말하는 입만 중요시했다고 단단히 토라진 모양이다.